각 지점 번호 다 외우기 힘들다.
지점마다 다른 번호 복잡하지 않으세요?
거기 대전점 아닌가요?
고객님, 여긴 서울 지점이라 이쪽으로 연락 주셔야 해요. 번호는 공사이 육육오사.
잘못 걸린 전화, 불편한 경험은 고객 이탈로 이어집니다. 이제 지점이 몇 개든 쉬운 대표번호 하나면 충분합니다.
대표번호로 전화 걸어야지.
안녕하세요. 빠른 상담을 위해 원하시는 번호를 눌러주세요. 일 번 제품 상담, 이 번 지점 연결, 삼 번 배송 문의. 에이알에스 기능으로 고객은 기다림 없이 필요한 부서로 빠르게 연결. 사무실이 아니어도 대표번호 전화는 휴대폰으로, 대표번호 하나로 지점 통합, 편리한 안내, 모바일 연동까지. 전국 대표번호 지금 일오사사 공구공일로 문의하세요.